잠언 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8장 1절에서 11절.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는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 1절에서 솔로몬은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으면서 계속해서 2절과 3절에 그가 길가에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이렇게 하면서 이곳저곳 다 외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선 이 내용들에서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음녀에 대한 경계를 요청했던 솔로몬이 이제 다시 지혜를 인격적인 존재로 의인화시켜서 지혜의 유익과 가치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본문은 이처럼 지혜가 그들을 향해 말하고 있음을 상기시키면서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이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본 강화를 통해서 솔로몬은 이전에 내용들과 대조하면서 지혜가 지닌 가치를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음녀를 따르는 길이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7장 27절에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반면에 본 말씀에서는 이 8장 35절에 지혜를 얻는 자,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것을 말하는 거죠. 음녀를 따르면 멸망이고 또 지혜를 따르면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대조를 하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들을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의 능력과 가치를 바로 알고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녀가 상대를 유혹했던 장소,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이전에 그 내용들을 보면 잠언 7장 8절과 9절에 보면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음녀가 그 상대를 유혹하는 그 장소가 으슥한 골목, 어두운 곳, 모퉁이 뭐 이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의인화된 지혜는 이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된 공공장소에서 모든 사람을 청하고 있다. 이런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극명하게 대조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악에 대한 것은 은밀하게, 그러나 선한 것은 다 드러내서 공공장소에서 모두가 다 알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가 이처럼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공공장소에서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외쳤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곧 지혜의 말씀이 어느 한 사람에게도 예외 없이 모두에게 적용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두에게 필요한, 모두에게 중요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광장에서, 공공장소에서 선포되어야 된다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마음문을 열기만 하면 다 들을 수 있는, 다 노출이 되어 있는 그런 것이죠. 요즘에 이 정보화의 시대에서 우리가 마음 먹으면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요즘에 또 챗GPT다 해가지고 AI 이런 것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조금만 알면 되게 새로운 세계들을 많이 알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 지혜에 대한 거는 우리가 유튜브나 다른 매체를 통해서도 많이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지혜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도 지혜로운 것을 얻고자 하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죄악된 것은 어떻게 돼요? 으슥한 곳, 어두운 곳, 이런 것을 따라가고 뭔가 이렇게 찾아가고 뭔가 해야 되지만 사실 지혜라는 것은 어느 곳에나 다 만연돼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만연돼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받는 그 자신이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아서 그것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꾸 오히려 구하기 힘들고 어두운 이런 것만 추구하고 오히려 구하기 쉽지만 지혜 있는 것을 오히려 가치 없게 여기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항상 있다고 해서 그것을 소홀히 여기는 경우, 이것을 쉽게 얻을 수 있다고 해서 그냥 지나치는 경우, 그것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마음을 열기만 하면 많은 지혜가 있고 놀라운 은혜가 있는데 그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성경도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성경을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특별히 지금 그 중국이나 아니면 그 공산국가나 이런 데 가면 이 성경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써요. 그렇게 애를 쓰고 어떻게 하나라도 얻었다 그러면 그 찢든지 아니면 해서 그걸로 외운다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곧 뺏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막 두고두고 간직하고 막 하면서 막 마음에 두고 막 하는데, 오늘날에 이 한국교회의 성경이 얼마나 많이 보급되어 있습니까? 군대만 가도 수십 권 있어요, 내무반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거나 그것을 묵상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 주위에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것에 대한 희귀성을 못 느끼고 그 귀한 것을 못 느낄 때가 참으로 많다라는 거죠. 이 지혜라는 것은 지금 오늘날 이 공공장소에서든 어디서든지 우리가 마음을 열기만 하면 친히 접할 수 있는 것이고, 요즘에는 또 앱이라는 것이 있어서 앱으로 성경을 다 볼 수 있고, 저도 웬만한 언어 같은 거, 뭐 히브리어, 헬라어, 뭐 간단한 언어 있잖아요. 뭐 히브리어도 뭐 번역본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자세한 번역본 할 땐 책을 보지만, 갑자기 뭐 길을 갈 때 생각이 나거나 아니면 갑자기 누웠을 때 이 원어가 뭘까 이렇게 생각이 될 때는 그 간단한 것들은 폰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접하기만 하면 이 지혜라는 것을 많이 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자꾸 다른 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능력과 가치를 바로 안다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항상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의 가치를 알고 그 말씀이 있는 만큼 있을 때 많이 누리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하죠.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오히려 지하교회 성도들은 그 말씀을 누리고 싶어도 못 누리고, 우리는 말씀의 홍수 가운데 있는데도 그 가치를 모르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잘 준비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얻을 수 있는 것이 참 지혜임을 꼭 깨달아서 어느 곳에 있든지 열려있는 그 마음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늘 기도하면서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전도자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고 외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2절과 3절을 다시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길가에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하면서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곡히 외치는 지혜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혜의 모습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예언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또 이게 설교자의 모습일 수도 있고, 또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혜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간절히 외치고 있다라는 사실은 반대로 그만큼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자가 없다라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찾아다니면서 큰 소리로 외치고 있지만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는 적고 철저히 무반응하고 외면으로 일관했던 이 행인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사람들이 너무 메말라 있다, 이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지혜가 외치는데 사람들은 냉랭하다, 아무 반응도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라는 거죠. 예전에도 이렇게 말씀에 대해서 냉랭했던 사람들이 있듯이 오늘날에도 더욱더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다가 봉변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거나 조롱을 당하고 박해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들을 귀가 있는 곳이라면 찾아가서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일 것을 간곡히 요청하는 모습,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보면 사람들이 반응해야 뭔가를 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반응하든 안 하든 내가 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지혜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외치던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사람들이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고 그 일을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현재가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현재가 냉랭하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포기합니까? 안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 한국교회는 오히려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한국교회에 대한 어떤 불평, 여러 가지 불신, 이런 것들이 만연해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한국교회는 쉽게 포기하죠. 그런데 신기하게 이단들은 더 포기 안 해요. 어떻게든지 전하려고 기를 쓰고 어떤 매체를 통해서든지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려는, 그러니까 어디에서 판가름됩니까? 마음에서 판가름된다라는 거죠. 내 마음이 준비만 돼 있으면 아무리 굳은 바위와 같은 사람이라도 내가 어떻게든지 해야 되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게 되는데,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되면 아무리 나에게 전도해달라고 막 그런 사람들조차도 내가 바쁘다 그러면서 외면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들의 반응에 민감하고 그런 것에 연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느냐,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그 반응하고 안 하고에 민감한 거, 그런 거에 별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에스겔을 가지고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심판을 선포해라. 그런데 그 심판을 받지 아니하면, 그 경고를 듣지 아니하면 그 경고의 그 저주가 누구에게 들어간다? 그것을 안 들은 사람한테 들어간다. 그러나 너희가 전하지 않으면 전하지 않은 너에게 들어간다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전하냐 전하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들이 받느냐 받지 않느냐는 그들 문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원하시고 하나님이 예정돼 있으면 그들은 듣게 돼 있을 테고, 또 지금 당장은 안 듣더라 할지라도 10년이 지난 뒤 20년이 지난 뒤에 깨달을 수도 있을 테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반응하는 그런 것보다 선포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에 더욱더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능력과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쉬지 않고 마음을 다해서 그 말씀을 전하게 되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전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미리 포기하지도 말고 좌절하지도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주님의 은혜와 말씀을 전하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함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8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잠언 8장 8절 시작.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자, 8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내 입의 말은 다 의롭다 이렇게 말한 것은 한치의 오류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고 순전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표현에 있어서 지혜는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다는 말로 그 완전함을 재차 강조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말이 인간의 입에서 나왔다 그러면 이상한 사람이겠죠. 왜? 사람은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러나 지혜 그리고 지혜의 말씀은 전혀 불완전하지 아니하고 완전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할 수밖에 없고 허물 많은 존재죠. 사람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기계든 뭐 매체든 모든 것이 다 그래요. 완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완전한 건 있을 수가 없죠. 아무리 좋은 폰이라도 뭐 3년 4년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버려지잖아요. 근데 이 세상의 모든 물체, 피조물 이런 모든 것은 다 금방 닳아 없어질 거고 또 그것을 바라보는 그 사람 자체도 완전하지 못해요. 불완전하고 그런 약한 모습이 상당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어떤 것에 대해서 야, 옳다, 그르다 이렇게 판단을 하지만 그 옳고 그름이 완전하지도 못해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야, 저 사람은 참 착해. 저 사람은 참 선해. 저 사람은 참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그런데 그 사람을 볼 때만 우리가 보고 판단하지 그 사람이 집에 갔을 때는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못 보는 것이 더 많다라는 거죠. 우리의 판단이 잘못될 때가 더 많다라는 거죠. 또 쉽게 말해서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 형광등도 1초에 60회 이상을 깜빡거린다. 1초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깜빡거립니까? 근데 우리가 그것을 느낍니까? 지금 깜빡거리는 거 안 보이시죠? 우리는 못 느낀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조차 볼 수 없는 것이 우리다라는 거죠. TV 브라운관도 마찬가지죠. 이 수많은 뭐 이렇게 광선이나 이런 것들도 순간순간 많이 움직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감지하지 못해요. LED다 뭐 해가지고 막 나와도 그 입자가 아무리 세밀하고 그래도 우리 눈에는 잘 발견할 수가 없어요. 왜? 인간의 한계가 바로 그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 자체가 불완전하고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자체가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완전하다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완전한 거 한 가지가 있으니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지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도 바로 그것이죠. 불완전한 우리 인생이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 때 우리가 참 지혜를 얻게 되고 그 말씀의 힘으로 능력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순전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읊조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함께 하시고 그를 더욱더 복되고 더욱더 완전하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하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인간의 완전함은 있을 수 없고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완전함은 있을 수 없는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온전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지혜에 대한 애착은 은금에 대한 집착보다 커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10절과 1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8장 10절과 11절 시작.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자, 이 10절 11절에서 솔로몬은 은을 받는 대신에 지혜의 훈계를 받으며 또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가 진주보다 낫다라고 하면서 그 어떤 원하는 것도 이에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은이나 정금 또 진주라는 것은 이 당시 사람들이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것들을 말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다르게 말하면 오늘날의 그런 세상적인 가치예요. 우리가 보는 야 저거 막 그러면 이제 막 눈에 번쩍 뜨면서 이렇게 하는 것들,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솔로몬은 우리가 얻고자 수고하고 노력하며 집착하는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 말씀의 지혜와 지식은 그 어느 것보다 더 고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것을 얻고자 노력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이 불타 없어질 그런 것에 집착하고 그것에 마음을 다하고 그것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런 조금 있으면 금방 없어지지만 그런 것을 얻으려고 부모와 자식조차 버리고 자신의 영혼조차 팔아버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그런 것에 집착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뭐 그것에 대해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것을 구하고 얻는 것, 요거까지는 되지만 그것에 집착한 나머지 더 중요한 것을 놓칠 때 우리가 후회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젊은이들도 가치가 무엇인지를 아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어때요? 많이 벌자.
많이 벌어서 소유하자 이런 트렌드라면 요즘에 좀 깨어있고 지혜 있는 청년들은 어떻게 하냐? 많이 배우자, 많이 느끼자, 많이 경험하자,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비용이 많이 들어도 세계 여행을 한번 제대로 해보면서 경험하고 어떤 공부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이런 것을 되게 가치로 여겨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조건 돈 많이 벌자 이런 거는 좀 기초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비용을 자신에게 쓰는 거죠. 그래서 자신에게 이렇게 써가지고 지금 당장 젊음의 가운데는 좀 못 번다 할지라도 나 자신의 몸값을 키우자 이런 거죠. 그래서 오히려 빨리 시작한 청년들 같은 경우는 빨리 어떻게 이렇게 돈을 벌겠지만 이 다음에 지혜를 추구한 좀 이게 청년들은 젊었을 때 오히려 자기를 준비하는 시간을 막 갖느라고 많이 모으진 못했겠지만 어떻게 돼요? 10년이 지난 다음에 누구 몸값이 훨씬 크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모은 청년보다 자기의 가치를 높인 청년이 엄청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겠죠. 몸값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책을 얻고 많은 여행을 하고 많은 준비를 하고 많은 것을 하기 때문에 그동안 나간 것은 많지만 그것이 10년이 지나면 훨씬 그것이 갑절로 채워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청년들도 그런 생각으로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고 한다라는 거죠. 하물며 우리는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상을 추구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물질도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되는지, 또 나 자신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세워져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고 더욱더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이 세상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단편적으로 은이 중요해, 금이 중요해, 뭐 재물이 중요해 이렇게 하는데 이 세상 어느 누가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한 건 다 알아요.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얻느냐, 이것을 얻는 과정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그것을 얻었다면 어떻게 써야 되느냐, 그것까지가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대개 이게 물질도 버는 것에 관심이 많은데 쓰는 것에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써야 될지 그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떻게 쓸까를 고민하는 사람인 거예요. 어떻게 쓸까를 고민하는 사람은 신중하게 잘 쓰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또 더 큰 은혜를 주셔서 더 많은 물질로 허락해 주시고 은혜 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렇게 단편적인 재물이라는 거, 그냥 내가 많이 모으는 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준비하고 하게 되는 거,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것이 지혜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일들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어떻게 쓰임받기 원하십니까? 자꾸 물어보면서 내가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저 내가 많이 벌어서 내 자녀들한테 많은 것을 지어주고 그냥 난 세상을 떠나겠다, 이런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내가 왜 필요한지, 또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이 사회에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하면서 하는 것이 바로 지혜요. 그런 것이 말씀을 통해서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무엇에 애착을 갖느냐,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죠. 방향이 중요하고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그런 삶 가운데 내가 무엇에 가치관을 둘지를 분명히 알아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내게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히 알아서 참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 마음과 생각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지켜주시는 주님, 돌봐주시는 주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가치를 바로 알고 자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마음을 다하기만 하면 그 지혜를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홀함으로 말미암아 그 지혜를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손 안에 넣어서 그 말씀으로 늘 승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전도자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고 외쳐야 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에 민감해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전하냐 전하지 않느냐 그것에 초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함을 믿어야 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도 그렇습니다. 그런 것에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혜에 대한 애착은 은금에 대한 집착보다 커야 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물질에 연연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지혜롭게 내 삶을 준비시켜 나갈지를 먼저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더 나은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간구하며 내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규모 있게 쓰여져야 할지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그 무엇보다 지혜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그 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